광활한 초원에서 한 사람이 갑자기 거대한 뱀에게 몸이 꽉 조여 생사의 기로에 서자 동료들이 달려들어 숨막히는 생존의 사투가 펼쳐졌다. 이른 아침 몇몇 호모들이 거대한 나무 아래에 앉아 있었다. 햇살이 나무 잎 사이로 스며들며 평온한 분위기를 자아냈지만 멀지 않은 곳에서 거대한 뱀이 조용히 둥지로 기어가고 있어 그 평화 뒤에 숨겨진 긴장감이 감돌았다. 거대한 뱀이 서서히 둥지 쪽으로 기어가며 몸은 고요히 땅 위를 스쳐 지나갔다. 그것은 속이 빈 나무 둥치 안으로 몸을 밀어넣었고 그 안에는 상아빛의 알들이 숨어 있었다. 뱀은 느릿하게 몸을 둥글게 말아 어린 생명을 품듯 따스히 감싸 안았다. 잠시의 고요가 흐른 뒤 뱀은 몸의 고리를 풀어내며 나무 둥치 밖으로 미끄러져 나왔다. 그리고 새로운 사냥을 향한 여정을 시작했다. 잠시 후 뱀이 떠난 뒤 한 호모가 나무 둥치 쪽으로 다가왔다. 그는 천천히 안자 안을 들여다보았고 그 순간 눈앞에 깊숙이 숨겨져 있던 둥근 알들이 불쑥 모습을 드러냈다. 망설임 없이 그는 손을 뻗어 알을 꺼내더니 맛있게 먹기 시작했다. 그러나 그가 모르는 사이 보이지 않는 위험이 다시금 조용히 다가오고 있었다.
한편 어미뱀은 자신의 알들이 위기에 처해 있다는 사실조차 알지 못한 채 태평스럽게 광활한 초원을 가로질러 먹이를 찾아 기어가고 있었다. 갈라진 두 갈래 혀가 끊임없이 공기를 더듬던 그 순간 무심히 풀을 뜯고 있는 어린 사슴이 눈에 들어왔다. 기회를 포착한 뱀은 번개처럼 달려들어 거대한 몸을 휘감았고 서서히 조여오는 고리 속에서 먹잇감은 속수무책으로 치명적인 포옹에 갇혀버렸다. 배를 가득 채운 호모는 나무둥치 옆에 몸을 기대고 깊은 잠에 빠져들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어미 뱀이 다시 돌아왔다. 자신의 알들이 산산이 부서져 땅에 나뒹구는 것을 발견한 순간 뱀의 눈빛은 잔혹한 광기로 번뜩였다. 분노에 휩싸인 그것은 곧장 남자를 향해 돌진해 몸을 휘감았고 그는 비명과 함께 고통 속에 눈을 부릅뜨며 필사적으로 몸부림쳤지만 서서히 조여오는 끔찍한 고리에서 벗어날 수 없었다. 그리 멀지 않은 곳에서 또 다른 호모가 그 장면을 목격했다. 얼굴은 공포에 질려 있었고 심장은 미친 듯이 뛰었으며 차마 가까이 다가갈 용기는 없었다. 그는 급히 몸을 돌려 혼비백산 달려가 동료들에게 도움을 청했고 그렇게 광활한 초원 한복판에서 또 하나의 생사를 건 사투가 막 펼쳐지려 하고 있었다. 비보를 전해들은 동료들은 다급히 달려왔다. 그들이 마주한 것은 거대한 뱀의 고리에 꽁꽁 휘감긴 남자의 참혹한 모습이었다. 모두가 경악에 휩싸인 채 차례로 몸을 던져 뱀의 거대한 몸통을 필사적으로 잡아 끌었지만 굳건히 뻗은 근육은 단 한순간도 느슨해지지 않았다.
절망 속에서 그들은 굵은 나뭇가지를 움켜쥐고 온 힘을 다해 괴물의 몸통을 세차게 내리쳤다. 고통에 몸부림친 뱀은 날카로운 괴성을 내지르며 마침내 조여온 고리를 풀어놓았고, 남자는 땅에 힘없이 떨어지며 온몸이 멍투성이가 된 채 의식을 잃었다. 악몽 같은 순간이 끝나자 다른 호모들은 지체할 틈도 없이 그의 몸을 등에 업고 위험한 곳을 벗어났다. 광활한 초원 위 그들의 발걸음은 무겁고 느리게 이어졌다. 마침내 그들은 그를 동굴로 데려왔다. 희미하게 흔들리는 불빛 아래 호모들은 의식을 잃은 그의 몸을 조심스럽게 차가운 바위 바닥 위에 내려놓았다. 그들 중 한 사람이 다급히 몸을 숙여 거친 숨을 내쉬며 그를 필사적으로 불러 깨우려 했다. 긴장된 시간이 흐르던 순간 갑자기 그의 눈이 번쩍 뜨이며 숨결이 거칠게 쏟아져 나왔다. 극도의 공포에 질린 얼굴로 그는 벌떡 일어나 아내를 꼭 끌어안았고, 끝없는 위험이 도사리는 어둠 속에서 가까스로 얻은 한 줄기 안전을 붙잡으려는 듯했다. 격변의 시간이 지나자 호모들의 삶은 서서히 일상의 흐름을 되찾았다. 그들은 불을 피워놓고 음식을 나눠 먹었으며 깊은 밤 동굴 속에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울려 퍼졌다. 그러나 동시에 조심스러운 눈빛은 끊임없이 어둠 너머 바깥을 살피고 있었다. 마치 아무런 비극도 없었던 듯 삶은 계속 이어졌고, 바로 그 굳센 의지가 수많은 야생의 위협 속에서도 그들을 끝내 살아남게 했다.